랄라 라라라라라라라. 여러분, 저번 주 방송 보셨죠? <laughs> 이제 제 인기가 하늘을 치솟고 있습니다. 뭐 저는요, 이제 큰 무대에서만 노는 큰 물고기예요. 굳이 라이벌을 꼽자면 뭐 아시아의 별 보아, 뭐 요 정도?
지금 보아라고 하셨습니까?
네?
보아는 그렇게 생각 안 할 겁니다.
아니, 뭔 소리야 갑자기. 바, 당신이 보아를 알아요?
보아가 지금 연습 중인데 한번 가보시겠습니까?
에? 여기 보아가 있다고요? 참나, 가봐요 가봐요 가봐요.
바로.
Unbelievable. 나 확인해야 돼.
그래서 가봤더니 우와! 강렬한 사운드 속에 연습이 한창.
어, 여기 보아가 있다는데 혹시 누군지 아세요?
저희가 보아입니다!
보아가 무슨 뜻인가요?
보아는 Band of Army라는 뜻입니다.
보아 좋아해가지고 일부러 짜맞춘 거죠?
그건 아닙니다. 좋은 뜻이 다 있습니다.
육군을 대표하는 최고의 밴드, 이군단의 자랑거리라는 뜻의 Band of Army. 제각각 다른 삶을 살아왔지만 군대에서 이들은 음악으로 하나가 되었다.
좀 하시네요. 그냥 제 라이벌로 인정해드릴게요, 그냥.
모르십니까? 저희의 라이벌은 소녀시대입니다.
어머, 이 사람이 지금 십만 안티 양성하려고 그러세요.
춘천에 있는 소녀시대입니다.
네? 춘천에 소녀시대가 있다고요?
Unbelievable! 이것도 확인 안 해볼 수가 없지. 근데 여긴 병원 아니야?
여기에 소녀시대가 있다던데 진짠가요?
예. 아, 여기 사 층에는 태연 있고 이 층에 유나가 있습니다.
네?
정말? 이 문만 열면 소녀시대 만나는 거야?
효수야 키가 몇이야?
형사랑 간호장교밖에 없잖아.
저기요, 네? 여기에 소녀시대 멤버가 있다던데 혹시 아세요?
아, 제가 제시카인데요.
첫 번째 멤버 이보미,
안녕하세요.
두 번째 멤버 이선영,
네, 안녕하세요.
세 번째 멤버 손서림,
네, 안녕하세요.
네 번째 멤버 정정희,
안녕하세요.
마지막 멤버 조모아. 춘천병원의 소녀시대 바로 우리라고요? 그런데 왜 하필 소녀시대냐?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죠. 외모 출중, 댄스 완벽, 소녀시대 맞습니다.
네, 소녀시대의 재치를 맡고 있는 티파니입니다. 미소 맡고 있는 유나입니다. 깜찍을 맡고 있는 서연입니다. 다소곳을 맡고 있는 혜연입니다. 발라를 맡고 있는 제시카입니다. 지금은 소녀시대입니다.
이분들의 명성은 병원에서도 자자하다고.
예, 알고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처음에는 의외라고 받아들였는데 병동에서 업무에만 충실히 열심히 일하시던 그런 간호장교님께서 그런 다른 재능을 가지고 또 그렇게 춤을 또 노래를 또 이렇게 하시는 거 보고 또, 또 여자로서의 그런 매력이 있구나 이렇게 느꼈습니다.
백의의 천사 간호장교. 그러나 음악이 흐르면 그녀들은 돌변한다. 리듬을 타며 무대를 누비는 춘천병원의 아이돌 소위시대. 제각각인 근무 시간에 잠잘 틈도 없는 스케줄. 하지만 그 와중에도 열심히 연습하는 모습이 더욱 아름답다.
속에 너가 너무 빨리 박자를 조금 빠르니까. 어.
이런 연습을 왜 하시는 거예요?
아, 그거는 비밀입니다. 잠시 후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뭐가 있나요? 그러고 보니 속속들이 모여드는 국군 장병들. 인형극장 안에선 무대를 꾸미고 무언가 리허설하기 바쁜데 대체 이곳에선 앞으로 무슨 일이?
아, 아니, 보아하고 소시가 왜 라이벌 관계인지 그리고 간호장교가 굳이 시간을 빼가면서 춤 연습을 왜 했는지 궁금하시죠?
야. 네.
그거는 좀 이따가 인형극장에 가보면 아십니다.
아니, 인형극장이면 뭐 간호장교들이 어린이극을 한 건가요?
승현 씨.
네?
아, 화면 딱 보면 모르겠어요. 인형극장. 감이 그렇게 안 옵니까?
인형극장 뭐 어린이.
아,
승현 씨가 뭘 하겠어요. 작년에도 안 보였는데.
아, 아 요즘 바쁘세요?
요즘 바쁘죠. 이 뉴스가 잠깐 나와가지고.
뉴스만 하세요, 그러면.
아,
네, 근데 아까 화면 보니까 좀 아쉽다.
왜요?
그 소위시대 자기소개할 때 아, 저는 뭐 귀염을 당, 담당하고 있는 누구입니다.
네. 다소곳을 담당하고 있는.
아, 그런 게 좀 아니었어요.
맞아. 그럼 어떻게?
오늘 소위시대답게 어, 그 간호장교들 아닙니까?
네.
저는 링거를 맡고 있는 누구. 저는 팀에서 주사를 담당하는.
어, 괜찮다.
저는 팀에서 처방전을 담당하는 누구예요. 이게 좋은 거거든요. 그거 좀 아쉬워요.
아, 좋은데요, 좋은데요.
근데 보라 씨는 그 팀들 중에서 누가 제일
저는 저 바로 뒤에 나왔던 밴드 팀원들이 되게 잘했던 것 같아요.
아, 보아팀.
아, 아, 그 이름이 왜
보아밴드예요. 보아밴드. 아까 나왔던.
진보라 씨도 갔어요?
어, 그럼요. 전 신나근이니까요.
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요. 우리 말숙이 언니는 그날 안 와서 여기도 못 왔거든요.
말숙이 안 갔어요? 아, 역시.
근데 지금 승현 씨는 오신 거잖아요, 여기.
저 눈치 없는 거예요?
뭐지 사다리? 뭐지 사다리?
뺏기나 봐.
뺏겼나 봐.
아, 맞아. 그거 뭐라고 하죠? 사다리?
사다리?
낙하산.
아, 낙하산. 사다리?
사다리?
낙하산.
아, 낙하산.
사다리.
그거 뭐
사다리.
낙하산, 낙하산.
예!
애드립입니다, 애드립.
보라야, 나 이래서 네가 좋아.
언니. 방에 걸려서 축하해, 보라야.
아무래도 그날 우리의 그 예술자가 만만치 않았던 걸로. 네.
그러니까 남들은 낙하산 타고 오는데 승현이 형은 사다리 타고 와서 아니 잠깐, 그래서 뉴스를 못 하는 거잖아.
사다리 타고 잘못 집은 거지.
낙하산을 타보면 어떨까요? 오늘 저녁. 저녁 내기.
오빠 앞으로는 뉴스로 가실 거예요? 신나군에 오실 거예요?
뉴스로 가고 싶은데 갈 뉴스가 없으니까.
아, 불쌍한 걸로.
아유, 우리 보라.
야, 신나군이 많이 발전했어요.
예.
이동 스튜디오. 대단합니다, 진짜로. 자, 이 부 궁금하죠, 당신 특히.
그러게요.
자, 이 부 다 함께 발사!
오늘은 이천구 년 쌍용음악회가 열리는 날. 이미 대기실에서부터 경쟁의 불꽃이 튀고 있다. 살짝만 엿봐도 하나같이 막상막하. 오, 아까 만났던 보아팀도 보인다.
범상치 않은 이 빨간 모자 선글라스 오늘 뭐 준비하셨어요?
아주 저희가 이문세 붉은 노을 하다가 또 이제 빅뱅의 붉은 노을로 넘어가는 컨셉이라.
아, 그러면은 빅뱅에서 뭘 담당하고 있죠 지금?
전 탑입니다.
탑? 탑?
빅뱅 팬들이 얼굴 기억할라. 빨리 돈을 써, 빨리! 그나저나 다들 노래하고 춤출 때 조용히 수화하는 이분은 누구?
청각장애인 분들이 오셔가지고 노래를 못 알아들으니까 한 명이라도 이렇게 해가지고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마음으로 부르는 노래 모두 함께 즐겨요.
아니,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어!
일 등 하겠습니다.
어, 각오가 아주 남다르신데 예. 악기 연주 말고요.
예.
다른 뭐 개인기 같은 거 혹시 보여줄 거 없나요?
기대하시라.
큐!
가세요.
뭐라고 하는 거죠 지금?
난 다 일 등이야.
눈썹만 잘려 와 와.
谢谢.
谢谢谢谢.
고생을 위하여 화이팅! 화이팅!
아주 그냥 죽여줘요.
죽여주는 무대를 꾸며줄 또 다른 팀.
아니, 두 분 여기까지 왜 오셨어요?
쌍용 음악회 저희가 또 작년에 이어서 초대를 받았잖아요.
네.
강한 훈련과 철통 같은 경계 근무를 지키기 위해서 고생한 우리 장병들의 노고를 치하고요.
첫 무대를 빛내줄 주인공은 가녀린 손의 그녀. 좀 지나갑시다.
진짜 씻으면 안 돼요, 이거는. 씻으면 안 돼요. 한 달 동안 안 씻을 거예요. 아, 너무 좋아.
그럼 그렇지. 신나군의 재즈 천사 진보라. 음악에 한 번 반하고 천사 같은 미소에 두 번 반하고 열정적인 무대 시작부터 객석은 열광의 도가니.
네, 안녕하세요. 진보라입니다. 어, 벌써 새해가 다가왔는데요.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들이 계셔주셔서 너무너무 든든하고 사랑합니다. <laughs>
자, 그럼 쌍용부대 용사들의 무대로 이 열기를 이어가 볼까요? 끼면 끼, 재치면 재치, 아부면 아부. 어쩜 못하는 게 없어요.
특공이랑 통신이랑 이제 본부대 셋이 서로 이제 일주일 동안 합숙을 하면서 같이 했는데 너무 잘 맞춰서 정말 너무 행복한 하루였어요.
한 팀 한 팀 놀라운 실력을 뽐내는 가운데 드디어 보아의 순서.
곧 있으면 무대 올라가시는데 안 떨리세요?
아, 솔직히 지금 너무 떨리는데 그래도 저희가 연습한 만큼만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
말로는 떨린다더니 정작 무대 오르자 최상의 컨디션. 과연 이름 그대로 Band of Army. 십 점 만점에 백 점.
군대 축제에 이들이 빠지면 섭하지. 홍보원 홍보지원단의 축하 무대로 분위기는 걷잡을 수 없이 불타오르는데, 여기에 양병장 합세! 노는 물부터 다른 군대.
자, 이번에는 아주 따끈따끈한 어, 이등병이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해요. <laughs> 네, 자,
지금 이등병이라니까 웃는 분들 대부분 일병들이에요. 자,
자 이번에
이등병이면 어떻고 일병이면 어떠랴. 함께 웃고 즐기는 이 시간, 모두가 자랑스러운 쌍용 용사인 것을. 어라? 기남이 여긴 웬일이래? 아하, 소녀시대 있다니까 냉큼 달려왔구만.
이거 어떤 느낌으로 가야 되죠, 이거를?
기남아, 작업 그만. 한편 복도에 울려 퍼지는 부드러운 바이올린 선율. 이분 또 음악에 취하셨네.
연주를 살짝 들어보니까요. 이거는 뭐 약간 버클리 뮤직 스쿨을 졸업한 것 같은 그런 느낌?
<laughs> 사실 하버드대 다니고 있습니다.
에?
예.
하버드대요?
예. 군대 오기 전에 그 하버드에 같이 합격한 게 이슈가 돼가지고 자서전도 써내고 티비 출연 프로그램도 많이 출연하고 했습니다.
네. 네. 아니 책도 쓰시고 바이올린 연주도 하시고 하버드대도 하시고 군대도 오시고 도대체 못하는 못하는 게 뭐예요 도대체? 떨리지 않아요?
네, 많이 긴장이 되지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래요? 하버드 시험 칠 때가 떨려요? 오늘이 떨려요?
오늘 더 떨리는 것 같습니다.
아 진짜요? 하버드대보다 더 떨려요? <laughs> 화이팅!
아니 하버드 되면 미국 군대도 있는데 굳이 우리나라 군대를 왔죠? 가까운 데로 가죠.
우리나라의 어, 이 군에 일부러 입대를 하기 위해서 지금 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역시 군대는 우리나라가 제맛이죠.
쌍둥이라 그런지 감동도 두 배, 실력도 두 배.
어, 오늘 쌍용가요제에서 어, 유일하게 섹시한 무대가 되지 않을까.
신다군 패밀리의 섹시를 맡고 있는 소녀전사 주희. 이번엔 쌍용가요제에 떴다. 화제 공연 내 귀의 캔디로 객석에 휘몰아치는 열풍. 이거 아까랑은 극과 극인데 이쯤에서 그녀의 주특기 웨이브 발사. 아이고, 저 병사 맞았네 맞았어.
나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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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하신 것 같습니다.
이어지는 빅뱅팀의 공연. 무대만큼이나 객석의 열기도 뜨거운데 전우애가 있어 빅뱅의 인기가 안 부럽다. 응원상이 있다면 이미 따놓은 당상.
우리 부대를 떠나서 진짜 퍼포먼스가 장난 아닌 것 같습니다. 무조건 일 등입니다. 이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무조건 일 등입니다.
드넓은 무대를 꽉 채우는 쟁쟁한 실력자들의 무대.
우리의 소위시대도 질 수 없죠. 준비됐나요?
아, 너무 떨리고 잘할 수 있을까 걱정돼요.
소위시대 최선 다하겠습니다.
그룹 소위시대로. <laughs> 네, 소녀시대 아니고요. 소위시대 노래 준비했습니다.
소위시대입니다.
소위시대 화이팅!
화이팅 하십시오.
소녀시대를 능가하는 소위시대의 무대. 떠나갈 듯한 함성에 음악 소리가 묻힐 지경. 이러다 진짜 팬클럽 생기겠다.
사랑해요!
후배들이 너무 예쁘고 귀엽게 잘한 것 같아요. 수고했어!
그런데 놀라운 제보.
군단장님이 지적을 하셨어요. 야, 야 제발아, 쟤 틀렸다 틀렸다 이러면서.
병사들도 몰랐던 작은 실수. 그래도 잘했다.
우리는 소위시대입니다.
대기 중인 주성치. 긴장 풀 겸 개인기 한 번 더.
춘천 인형극장에 나올깐 말이야. 기분이 참 좋아. 우리가 이렇게 잘 해야 되는 거라고.
아까 중국어 한 거랑 같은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가장 많은 인원의 가장 다양한 재능을 선보인 십오 사단 포병연대 난타 공연. 우와, 대체 어느 팀한테 상을 줘야 하는 거죠? 도무지 우열을 가릴 수 없다.
병사 이공병 진달래꽃. 무슨입니까? 대상.
마침내 발표의 순간.
이 기쁨을 누구와 함께 하고 싶으세요?
부모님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영광을 누구와 함께 하겠습니까?
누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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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하고.
주희랑도 함께하고 사단장님과도 함께하고.
혼연일체가 된 모습이 내가 더 가슴이 뿌듯해요. 야, 자랑스럽다. 우리 구구팔 대대 화이팅! 화이팅!
뜨거운 심장을 지닌 쌍용의 용사들. 그 힘찬 박동이 이천십 년의 국방을 약속한다.
어, 아버님 지금 아프셔서 힘드신데 몸 건강해지셨으면 좋겠고,
여기에 계신 분들 모두 건강하게
저녁 때까지 건강하게 군생활 하겠습니다. 파이팅!
내년에 전역하는데 꼭 트로트 가수로 만나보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기다려서 너무 고맙고 많이 사랑한다. 안녕.
부모님, 내년에도 효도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상입니다. 충성! <laughs>